기본적으로 기미도 조금 섞여 있는 분이에요. 전체적으로는 피부 전체적인 톤을 치료하기 위해서 pico 토닝을 해서 저희가 갖고 있는 피코웨이 이쪽을 주로 사용을 하는 편이고, 군데군데 약간 진한 부분은 루비 레이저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치료를 했어요. 그래서 꾸준히 치료를 했더니 제법 많이 흐려졌죠.
아. 아, 이번 케이스는 다른 병원에서 레이저를 한 삼십 번 하고 오셨는데 더 안 좋아지셨다고 오셔가지고 진피의 환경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엘디엠 관리라든지 플라디오 레이저 이런 걸 같이 병행을 했고, 거기에 이제 색소 치료, 그래서 이렇게 열 번 정도 하고 나서 다행히 이렇게 잘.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양볼에 크게 흑자라는 게 있죠. 우리가 흑자가 이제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노화 과정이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저분 같은 경우는 피코 토닝하고 나노 토닝하고 이제 롱 펄스 레이저 엑스엘브이를 병합해서 치료하시는 경우인데, 저희가 옛날에는 이제 나노 레이저만 가지고 막 계속 치료를 했었어요. 그럴 때는 이제 치료 기간이 정말 오래 걸렸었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이렇게 이제 pico와 나노와 롱 펄스 레이저를 병합해서 했을 때 음, 조금 더 빨리 개선이 되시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롱 펄스 장점은 이제 저런 이제 혈관, 모세혈관 늘어난 거, 노화 이런 걸 좀 같이 좀 개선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이 했을 때 확실히 더 개선이 빠른 것 같습니다. 열 번 정도 치료하시고 나서 전반적인 피부결 개선, 뭐 혈관 개선, 흑자가 말끔하게 좀 좋아지셨네요. 네.
저는 이런 케이스 조금 조심스러워서 보수적으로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검버섯이 있는데 그 주변부 보면은 기미가 퍼져 있어서 조금만 무리하면은 예, 기미가 자극받아서 또 올라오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분들은 검버섯이 재발했다고 하는데 자세히 보면 검버섯 밑에 있던 기미 색소들이 올라오는 경우도 있어서 저렇게 섞여 있는데 환자분들은 난 여기만 치료할래요, 여기만 치료하려고 오실 수 있는데 그러면은 원하는 대로 했다간 큰일 나죠. <laughs> 몇 번을 해도 안 될 거예요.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기미 치료를 전체적으로 하면서 long pulse 엔디로 혈관과 색소 부분, 검버섯 부분을 좀 세게 쏘고 하는 치료 방법이 꽤 좋은 것 같아요. 예, 다음 케이스 보겠습니다. 치료 전 사진인데요. 보면은 굉장히 색소가 뭔가 많이 있어요. 얼굴에 애초에 검버섯이랑 점이 엄청 많이, 그냥 얼굴 전체를 덮을 정도로 많이 있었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지방에 있는 다른 병원에서 열심히 치료를 해서 제법 많이 없앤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환자분은 치료 전에 비해서 많이 흐려지긴 했는데 이 상태로 색소침착 및 기미가 보이는 상태로 더 이상은 호전을 안 돼서 리뉴미 피부과로 오셨었고, 그래도 다행인 거는 대부분이 색소침착이에요. 다행히 이분은 기미가 아주 많지는 않고 색소침착이 많아서 색소침착 위주로 이제 레이저와 여러 가지 관리 도움을 받고 예, 치료를 할 수 있었던 케이스고요. 뭐 피부 진단기 도움을 받았지만 어디는 조금 색소가 뭉쳐있고 어디는 조금 있어가지고 저희가 갖고 있는 포토나 스타워커랑 피코에이 도움을 받고 관리는 엘디엠과 비타민 미백 관리 같이 좀 번갈아 도움되면서 치료를 했던 케이스고요. 이분은 워낙 색소가 많아서 꽤 여러, 오랫동안 저희가 치료했을 거예요. 다음 케이스 볼까요? 전체적으로 색소는 없어졌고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기미는 어쩔 수 없이 보일 거예요. 요거는 나중에 또 추가적인 치료를 하셔야 되는데 환자분이 이 정도로 만족하셔서 여기서 치료는 이제 종료됐던 것 같아요. 오늘 케이스는 네 케이스 다 쉬운 케이스는 아니었고 정확한 진단, 아까 같은 릴 흑피증 같이 정확한 진단이 중요한 경우도 있고, 레이저 단독으로 기미를 했는데 안 된다 그러면은 단독은 안 되고, 양 원장님이 말씀하셨던 건 여러 가지 다른 복합 치료, 병합 치료를 하는 게 확실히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여러 가지 레이저를. 네. 그래서 장비가 많은 병원이 또 중요한 거 아닐까요? <laughs>
본인이 생각하기에 네. 내가 봐도 쉽지 않은 기미인 것 같다 하는 경우에는 피부과 전문의 찾아서 피부 진단기를 정확한 촬영을 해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필요한 여러 가지 치료가 가능한 병원, 경험 많은 곳에서 치료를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뢰도 중요하죠. 무엇보다 이제 장기간이 걸리는 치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잘 따라와 주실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중요한 것 같은데, 저희를 믿고 잘 따라와 주시면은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환자분들이 꼭 물어봐요. 몇 번 하면 생얼로 다닐 수 있을까요? 이거 하면 다시는 안 올라오나요? 기미는 자외선이 있는 한 같이 가는 거죠. 네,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네, 관리하는 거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만성질환이죠, 이것도.
일 년에 한 번씩 꾸준한 관리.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양윤석,
김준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계속해야 돼?